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보이입니다. 오늘은 새의위상 크래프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새의위상 크래프팅을 하기 위해서 야수를 잡으면 좋겠지만 번거롭죠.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카오스로 화폐로 구매를 해서 크래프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템이 필요해요. 우선 아이템으로 반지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나 모든 아이템이든 그 아이템에 접미어가 3개 이상 붙어있으면 안 돼요. 최소 하나나 2개만 붙어있는 아이템에만 크래프팅이 가능합니다. 준비물이 우선 아이템이 준비가 됐죠. 그러면은 새 의상을 크래프팅할 몹을 사야 돼요. 어떻게 사냐면요, 거래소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거래소에서 하늘의 최초 사카왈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 개가 뜨죠? 11카오스에 판매가 되고 있네요. 그러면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하시면 구매했죠. 그러면 야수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이제 다 준비가 된 거예요. 야수관은 이 가운데에 이걸 클릭하셔서 가시면 돼요. 그러면 피의 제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의 제단으로 이동하셔서 피의 제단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고 크래프팅할 아이템을 소켓에다가 꽂아 놨습니다. 그리고 크래프팅할 야수를 이 피의 제단에다가 집어넣어야 돼요. 오른쪽 마우스의 오른쪽 마우스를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아이템 새 위상 스킬이 습득이 되었습니다. 여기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마우스의 오른쪽 클릭 버튼을 클릭하시고 제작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The first ones are watching survivors.
You are truly a survivor.
짜잔! 보세요. 그러면 20레벨 새 위상 스킬 사용 가능하게 되었죠? 이제 다 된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 <laughs> 별거 아니에요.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초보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야수 크래프팅입니다. 그럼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패스오브엑자일 즐겁게 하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